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리는데요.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소식은요. 리플, XRP, 월가의 기관투자자들이 최고 수준으로 구입 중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위챗과 알리페이, 우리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그 payment와 그 메신저 있죠. 그래서 이쪽에서 암호화폐를 이제 거래를 중지시키겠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고래가 장악한 이오스 BP 선거, 해법 찾기 분주한 이오스 경영진이라는 내용인데요. 어, 지금 이오스 선거들이 BP 선거가 계속 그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고래 세력들이 대부분의 힘을 발휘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자세히 살펴보면 어, 지금 개미들이 얼마나 또 그 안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지도 상대적으로 볼 수 있고 어, 이오스 생태계도 조금 더 그 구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재미난 이야기들 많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소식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리플 소식부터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이 지금 어, 이번에 그 씨이오가 브래드 게링하우스라는 사람이 그 유튜브 라이브 에이엠에이 인터뷰에서 그 발표를 했어요. 그 발표가 뭐였냐면 리플 expect, 그러니까 리플은 삼 분기에 보고서를 이제 발표할 예정인데 기관 투자자들이 이번 분기 기록적인 수준으로 엑스알피를 구입했다고 전했어요. 어마어마한 양을 막 그 매수했다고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씨이오가. 이 브래드 게링하우스라는 사람은 리플을 굉장히 알리기 위해서 여기저기 많이 인터뷰도 하고 돌아다니시는 분인데 이번에 그 내용을 지금 이제 그 알려줬는데 이게 이제 재미난 게 뭐냐면요. 어, 리플이 지금 그 여기에서 매수를 한다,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공개적으로 밝혔는데 과연 이 이제 근거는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내세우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뭐 보고서를 발표하면 그 보고서에서 이런 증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증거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고, 어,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그러면 인터뷰하다가 이제 물어본 거예요.
야, 그러면 왜 그 리플 가격은 안 오르냐? XRP 가격이 그렇게 매수를 했다면서 기관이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왜 그 거래소의 그 가격은 그대로야? 라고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씨이오의 대답이, 아, 그거는 그 기관 투자자들이 그 거래소에서 직접적으로 거래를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장외 거래를 한다는 거죠. 장외 거래. 그러니까 장외 거래라는 건 그 기관과 기관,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큰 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큰 손들이 갑자기 거래소에서 대량의 거래를 해버리면 가격이 막 한 번에 등락이 엄청 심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장외 거래를 하긴 해요, 기관 투자자들은. 근데 이제 그런 투자를 했기 때문에 가격에 영향을 미치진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찌 보면 참 합리적이고, 어, 맞는 말 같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 말만 믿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씨이오의 말이라고 해서 모든 걸 믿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골드만삭스나 뭐 제이피모건 씨이오도 뭐 그랬죠. 뭐 비트코인은 뭐 사기다 막 이런 이야기 해놓고 뒤에서는 막 거래와 관련된 시스템을 이미 만들고 있고 이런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씨이오의 말을 완전히 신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이 XRP, 그러니까 리플을 얼마나 관심을 갖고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객관적인 팩트, 그러니까 이 자료가 나오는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관 투자자들이 그 정도로 투자를 했는가, 요거는 이제 아마 보고서나 다른 내용에서도 볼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자료가 나오면 그걸 조금 사실 확인을 하고 나중에 그 좀 투자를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런 부분은 그 인터뷰 기사고요. 씨이오가 일방적으로 하는 이야기일 뿐이니까 너무 일방적으로 믿지 마시고 그 사실 확인을 꼭 하고, 어, 그 다음에 이 자료에 대한 신빙성을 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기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는요, 그 위챗과 알리페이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위챗하고 알리페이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중국의 가장 큰, 어, 가장 큰 메신저와 그리고 그 payment, 그러니까 지불 결제 시스템이죠. 지불 결제 플랫폼. 어, 그 플랫폼인데 알리페이는 중국에서 어마어마하게 사용되는 것이에요. 근데 이걸 통해서 이제 그 암호화폐가 거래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서 중국 당국에서 이걸 규제를 하기 시작했나 봐요. 그래서 야, 그 암호화폐 막아라, 거래하지 못하게 이렇게 이제 나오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알리페이랑 위챗에서 그대로 이제 실행을 하는 거죠. 여기서는 근데 중국은 어 아무래도 그렇게 일방적으로 직접적인 통제가 가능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기업들이 그걸 따르지 않으면 바로 엄청난 피해를 입기 때문에 어, 이 명령을 무조건 따라야 되죠. 그래서 알리페이나 위챗, 위챗은 이제 텐센트 어, 기업의 기반이죠. 그래서 굉장한 중국의 전 세계적으로도 뭐 내노라 하는 대기업이고 엄청난 기업들이지만 이 중국의 정책 기조에는 분명히 따라야 되는 어, 회사임에 분명합니다. 근데 이 기업들이 이제 아이씨오나 그리고 크립토커런시, 그러니까 암호화폐 거래 자체를 어, 제한할 것으로 보여져요. 지금 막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 이거는 중국과 지금 중국의 정책 기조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중국은 블록체인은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어, 음속적으로 암호화폐 관련된 관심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암호화폐를 통해서 자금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 들어오고 나갈지가 이 통제가 안 돼요. 통제가. 이 문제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당국은 통제를 원하는데 그 통제를 할 수 없는 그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싫은 거죠. 중국 자체적으로. 그리고 지금 미중 무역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는 과정 속에서 이 통화를 관리하지 못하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중국은 이런 것들을 관리하기 위한 아, 수단으로서 지금 이런 것들을 음, 막는 것처럼 보여져요. 어, 하나의 수단이겠죠. 뭐 이거 말고도 다른 이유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어, 직접적으로 봤을 때에는 그런 통화를 이제 직접적으로 관리하지 못했을 때 발생될 수 있는 문제점, 분명히 금융위기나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일어났던 방식들을 보면 외환이 갑자기 이제 엄청나게 빠져나가면서 일어났던 일들도 있고, 어, 실제 통화에 관련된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을 미연에 방지하겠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중국에서도 이런 것들을 통제하고 단속하는 어, 역할을 지금부터 이제 기업들에게 지시를 내리는 것 같고, 이거는 이제 기업들은 충실히 그걸 이제 따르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이제 중국의 정책 기조와 이런 것들을 다 보면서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다음 기사, 이오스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이오스는 지금 음, 비피 선정을 하고 있죠. 블록 프로듀서라고 하죠. 스물한 명의 비피가 아, 의사결정 과정, 그러니까 블락을 생성하는 그 역할을 하고요. 그것에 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그 보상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앞 뒤에서 제가 자세히 이야기해드리겠지만 이오스는 정말 이게 돈이 있는 그 고래들이라면 굉장히 돈 벌기 쉬울 것 같아요. 역시 돈이 돈을 버는 것일까요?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지금 보시면 이오스를 장악한 이오스, 그 고래가 장악한 이오스 비피 이제 선거라고 하는 건데, 어, 비피를 선정할 때 투표를 합니다. 우리가 투표를 하면서 어, 여러 사람이 이제 민주적으로 투표를 해서 스물한 명의 비피를 뽑고 그들이 정말 운영을 잘하고 운영을 잘 못하면 투표율이 떨어지면서 도태되고 새로운 또 비피가 선정이 되고 뭐 이렇게 되게 희망적이고 꿈 같은 이상을 꿈꾸면서 먼저 시작을 했었을 거예요. 분명히 블락원도 그런 생각을 했었을 거고요. 그런데 이게 생각처럼만 되지 않죠. 모든 게 금융권을 장악한 세력들이 생기는 거고, 이오스도 똑같습니다. 이오스도 많이 가지고 있는, 이오스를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있습니다. 그 고래들이 이제 비피 선거를 좌지우지하기 시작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건 이 비피 선정의 가장 큰 세력은 비트파이넥스입니다. 비트파이넥스는 거래소이고요. 이 거래소는 지금 비트파이넥스는 예전에도 그랬지만 굉장히 최상위 거래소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 비트코인이 가장 많이 거래된 거래소 중에 하나였고요. 그런데 이 비트파이넥스가 이오스 비피 선거의 가장 큰, 큰 손으로 지금 꼽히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일 위를 하고 있는 스타트 이오스라는 곳이 있는데요. 스타트 이오스가 지금 현재 일 위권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투표 비율을 봤을 때, 어, 그 비트파이넥스가 가장 많이 투표를 한 전체 득표의 삼십육 퍼센트가 비트파이넥스의 표입니다. 어마어마한 표죠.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영향력을 지금 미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런데 재미난 건 다른 이 이십일, 이십일 위권 내에 비트파이넥스가 투표하지 않은 곳은, 투표하지 않은 비피는 단 네 곳에 불과하다고 해요. 엄청나죠. 네 곳만 빼고 모두 다 비트파이넥스가 투표한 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파이넥스가 거의 다 투표를 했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그 네 곳 중에, 그러니까 비트파이넥스가 투표하지 않은 네 곳도 결국엔 고래급이 차중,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 비트파이넥스가 투표한 것처럼. 그러니까 개미들은 거의 낄 자리가 없어요. 여기 비피 선정에는 거의 힘도 없고 이 고래급들이 대부분 다 투표를 좌지우지하는 겁니다. 이십일 위권은 결국에는 고래들이 선정한, 어, 비피 후보들만이 비피가 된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괜히 이 고래들이 와서 이런 투표를 하고 열심히 이런 것들을 할까요? 아니죠. 어, 고래들은 당연히 이것에 대해서 수익을 얻습니다. 이 비, 블록을 생성했을 때 이 비피들은 어마어마한 수익을 받는데요. 일 위가 지금 스타트 이오스인데 총 사만 팔천팔십이 이오스를 벌었습니다. 현재까지. 그래서 한국 돈으로 원화로 계산하자면 약 이억 육천칠백만 원을 벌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이억 칠, 이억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이억. 그리고 가장 많은 이오스를 번 비피는 이오스 뉴욕이라는 곳인데요. 육만 사천삼백구십칠 이오스를 벌었고요. 이게 한화로 약 삼억 오천육백만 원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입니다. 어마어마한 수익이고요. 이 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 비피 선정에 아마 핵심적으로 어마어마한 로비가 들어갈 거예요. 제가 봐서는 이 뒤에서는 굉장한 뒷거래가 있을 것으로 또 보여지는데, 왜냐하면 이 수익이 너무나 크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게 그러면 예측을 전혀 못했던 문제이냐? 아니죠. 이것도 예측이 다 됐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지금 비트코인을 봐도 실제 비트코인 자체가 탈중앙화를 위해서 탄생한, 어, 코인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취지로 시작을 했었는데 어느덧 지나보니까 거기 안에 또 고래가 생겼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양을 보유한 고래들이 생기고 그 고래들이 결국에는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그, 그런 형태가 돼버린 거죠. 이게 이오스 블락원에서 막고 싶어도 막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긴 해요. 그러니까 이오스가 블락원에서 이걸 통제하고 그런 관리를 계속 할 것이냐, 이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완전한 중앙화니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걸 안 하려고 지금 비피 선정도 하고 스물한 개 비피로 하는 거지. 안 그랬으면은 혼자서 다 하죠. 비, 블록원이 다 했죠. 뭐 하려고 그걸 스물한 개 비피에 또 나눠줘요. 근데 이제 그런 문제들이 계속 발생하는 거예요. 그걸 조금 더 효율적이고 민주적인 방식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개미들은 거의 끼지도 못하고 이 고래들만이 세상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지금 투표율 제고를 위해서 한번 또 생각을 했었어요. 예전에 그 블록원의 브랜던 브루머 씨이오가 자신의 이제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이오스 생태계 내에 사 퍼센트의 인플레이션 보상 정책을 철회하고 이를 이오스 투표자들에게 나눠주겠다 했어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보상 정책을 이제 안 주고 투표를 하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개미들이 이걸 가지고 투표를 해야 되는데 이거 이제 이 자체를 투표율이 그렇게 올라가는 그런 효과는 보이지 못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도 아마 굉장히 큰 문제로 지금 생각이 될 거고요. 어, 이오스를 만든 이 블록원 쪽에서 계속, 어, 이걸 개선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 개선이 과연 효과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의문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지만 이오스는 많은 사람들이 덕분에 이래서 관심을 갖게 만들었다라는 부분은 뭐 좋아 보이죠. 그런데 이런 민주적인 부분이나 그 조금 더 개인들의 참여율을 높이는 것은 앞으로도 굉장히 큰 화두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오스 관련 소식까지 오늘 전해드렸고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음, 소식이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표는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